네, 오늘 민수기 십이 장의 말씀은 모세에게 인간적으로 가장 가까운 혈육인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한 십일 장처럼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 안에서 불신앙과 원망의 문제들을 포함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났고, 이것들로 인해서 모세는 여러 가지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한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에만, 모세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도 말씀하신다는 것인데, 아론과 미리암의 이런 생각은 어제 십 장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칠십 인 장로들에게 모세에게 부어주셨던 영을 부어주신 사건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모세에게만 주어지던 하나님의 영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주어지는 것을 본 아론과 미리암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방 여자를 취한 것으로 걸고 넘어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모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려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에도 직접 개입하셔서 모세가 특별한 위치에 있는 하나님의 종임을 그들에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모세에 대한 도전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은 것이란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하나님 대신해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지도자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구스 여자는 모세가 미디안에서 살 때 미디안 제사장의 딸 십보라를 아내로 맞은 것을 아론과 미리암이 문제 삼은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가 처한 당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 일을 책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모세가 구스 여자를 아내, 아내로 취한 것을 그들을 비방한 것은 명분일 뿐이고 실제로는 그들이 모세의 지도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 일은 하나님이 모세에게만 주셨던 하나님의 영을 이제 칠십 인 장로들에게도 준 것을 본 아론과 미리암이 자신들도 같은 위치에 있다는 것이 아니면 우위에 있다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모세의 지도권에 도전한 것입니다. 아론과 미리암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영을 칠십 인 장로에게도 주신 이유를 오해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지도권의 분산이 아니라 혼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며 지쳐 힘들어한 모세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로 모세를 돕기 위함이었던 것, 어, 돕기 위함이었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하나님은 아론과 미리암의 말을 들으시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모세가 하나님과 얼마나 특별한 관계를 가진 자인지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는 선지자에게 하듯이 환상이나 꿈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얼굴을 대면하고 은밀한 말이 아닌 명백한 말로 하시며 더 나아가서 모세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기 위해 세운 그분의 종을 비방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임을 분명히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죄의 결과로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미리암에게 나병을, 나병을 주시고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칠 일간 가두시는 징벌을 내리십니다. 여기서 아론이 미리암과 같은 벌을 받지 않은 것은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 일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모세의 지도권에 대해서 비방할 수 없게 되었고 그것을 확실하게 인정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민수기 십이 장의 사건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에게 잘못하면 벌받는다, 벌받는다는 식의 말로 성도들을 두렵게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교회의 질서를 세우셨지만 그 질서를 이용해서 자신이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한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주의 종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 안에도 아론과 미리암처럼 남의 약점을 가지고 비방하려는 죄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사람의 눈치를 보고 다른 사역자의 실수를 보고 기도해주고 도와주기보다는 그 일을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퍼뜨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란 것을 다른 사람의 실수와 약점을 통해서 보여주려는 악한 모습입니다. 그 사람은 겉으로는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서가 아닌 사람 앞에서 자신을 위해서 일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똑같이 판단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심판자의 모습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어 하나님 자녀된 자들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기다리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망각하면 그런 자들에게 고난이 찾아오거나 어려운 일이 왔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착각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우리를 다스리지 않지만 우리는 종종 인과응보의 법칙으로 악한 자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판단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정죄하면서 우리 또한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그 사람들은 우리가 판단한 것과 똑같이 우리를 판단하고 또 정죄할 것입니다. 그렇게 야고보 사도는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지 말고 오히려 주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라고 말한 것입니다. 교회는 형제 자매된 지체의 실수나 모자란 부분을 보고 세상과 같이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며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며 그 기도의 응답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주는 참된 교회로 세워지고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있으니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가룟 유다도 다른 제자와 똑같이 사랑하시며 발을 씻겨주셨고 자신의 십자가에 매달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와 같이 세움받은 자가 죄를 지었거나 실수를 범했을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항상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처럼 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가 이 땅에 그 누구보다 겸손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모세도 나중에 가서는 물이 없다고 또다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이나 쳐서 물을 내면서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야 하며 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혈기를 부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한 번의 실수로 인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데 쓰임 받았음에도 정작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라만 보고 있다가 장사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지도자로 세움받은 자는 하나님의 일을 맡았기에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아론과 미리암과 같은 시기와 질투의 모습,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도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예수님의 피로 산 형제와 자매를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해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신을 판 가룟 유다도 다른 제자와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처럼 자신을 죽이고 십자가에 매다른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를 공격하고 어렵게 하고 힘들어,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도 예수님이 사랑하는 구원받은 형제와 자매로 인정하고 기다려주고 용서하고 또 사랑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자기의 잘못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는 세상이지만 교회에서는 지체의 죄까지도 자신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며 용서하고 사랑하며 기다려주고 또 기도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구원을 위해 지신 주님의 십자가를 나도 지고 가는 참 예수 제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도 아론과 미리암과 같은 악한 마음이 있다면 회개하고 모세와 같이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원수까지 사랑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교회의 질서에 순종하며 자기 십자가를 기쁘게 지고 살아가는 모든 재건부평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모세는 온 지면에서 그만큼 온유한 사람이 없다고 하나님이 인정한 가장 겸손한 자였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겸손했지만 아론과 미리암은 자신이 높아지기 위해서 그를, 질, 그를 시기 질투하고 비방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유 없이 자신이 높아지려고 우리의 약점을 공격하고 비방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똑같이 그들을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죄를 짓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볼 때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시고 오히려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더한, 더한 죄를 짓고 심판받을 수 있는 똑같은 죄인임을 보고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체가 실수할 때 용납하고 이해하게 하시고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 더욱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과 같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남에게 떠맡기고 시기 질투 비방하는 악한 심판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이 겸손한 자로 예수님과 같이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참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